코너 스티치 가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olpath 생성을 위하여 가공 패턴 폼에서 코너 스티치 가공을 선택하고 가공에 적절한 공구를 생성합니다. 가공 공구는 지름 5mm의 ball end mill 공구를 이용하고 참조 공구는 지름 10mm의 ball end mill 공구를 이용하겠습니다. Lead in과 out은 수직 원으로 설정하고 링크는 skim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가공 방향은 하향으로, 출력은 steep으로 설정하고 출력 경계 각도 및 cusp, 오버랩, 제한 각도 값을 모두 입력한 후에 toolpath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toolpath의 순서를 재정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olpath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편집, 재정렬을 선택하거나 화면상의 재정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양방향 정렬을 선택해주면 steep 부분이 양방향 가공으로 재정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링크를 부드러운 원으로 설정해줌으로써 toolpath의 링크가 부드럽게 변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코너 스티치 가공은 코어나 전극의 모서리를 가지고 있는 형상을 가공하는데 적합한 잔상용 toolpath로 corner along 가공과 같이 적절한 사용을 위해서는 큰 공구에서 작은 공구 순서로 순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